그럼 지금부터 저희 제20회 연수난우회 엽예 품평회 한국춘란과 한란의 조우라는 부제로 진행된 제20회 연수난우회 엽예 품평회 개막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개막식 첫 번째 순서로 저희 연수난우회 김영곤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.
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올해도 여러분들이 작품을 갖다가 좀 미미한 것도 있지만서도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갖고 작품을 키워주셔갖고 지금 우리 엽예품 전시회가 좋게 된 것 같습니다. 하나 더 얘기하면은 올해 하나 한란이 우리가 좀 추가돼 갖고 같이 하게 됐는데 그 한란도 한번 이렇게 해보니까 해본다기보다 어저께 저녁에 보니까 좀 우리 엽예품하고도 나름대로 좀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. 우리 박봉욱 회원님한테도 감사를 드리고, 그리고 올 한 해 우리 작품을 갖다가 열심히 키워가지고 제출해 주신 여러분들께 모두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음은 저희 격려사 및 축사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저희 오늘 그 심사를 해주신 강성필 고문님께서 아까 심사평을 하셔서 그 다음은 저희 본회 고문을 대표해서 김덕현 고문님의 격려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알았어요. 이 얼굴도 자주 뵈야 되는데 뵙지도 못하고 죄송합니다. 오늘 심사를 해보니 진짜 남들 잘 키우시네. 옛날에는 뭐 지금 한 20년 다 돼가나? 20년 넘었네. 그때 참 별 볼 없었는데 오늘 보니까 너무너무들 잘 키우셨어요. 어떤 걸 뽑을까 이렇게 헷갈리기도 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 참 그 연수난우회 우리 젊은 친구들 너무 참 많이 협조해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좋은 일만 있으시고 건강을 지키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다음은 저희 사실 저희 제20회 연수난우회 엽예품평회가 그 20회도 맞는 뜻깊은 해여가지고 저희가 원래는 큰 전시장을 빌려서 엽예품평회를 좀 크게 하고자 했었는데 시국이 또 코로나19가 확산되고 이러는 바람에 좀 작게나마 이런 장소에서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한국 춘란과 한란의 조우라는 부제로 진행을 했는데 뭐 어쩔 수 없는 시국으로 좀 작게나마 이렇게 그래도 성황리에 이룰 수 있었기에 이만큼 도움을 주신 저희 회원이지만 그 한란을 좋은 품종의 한란을 훌륭한 품종의 한란을 출품하신 저희 박병옥 회원님의 그 뭐라고 할까요? 기획 뭐? <laughs> 하여튼 박병옥 회원님의 인사 말씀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가운데로 가라고.
<laughs> 안녕하세요. 박병옥입니다. 저는 처음에 한란부터 난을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한란에 대한 애착 내지는 지금은 좀 심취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올해도 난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꽃이 잘 피어졌고요. 또 더 많이 피어져서 여기 또 연수난우회 엽예전과 같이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. 또 조금 제가 자랑을 했습니다. <laughs> 사람들, 난인들한테 자랑을 해서 우리 연수난우회가 한란과 엽예품이 같이 전시를 하고 있다라는 거 많이 알고들 계시고, 그 다음에 나중에 사진 좀 올려달라고 이러는 데도 많고, 그렇습니다. 하여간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한란을 대상을 달라고 그랬더니 대상은 안 주시고 특별상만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란으로 대상을 한번 <laughs> 받아보겠습니다.
특별상은 한란의 대상인 격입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그렇죠. 저희 오늘 정명주 이사장님이 인천 난협회 정명주 이사장님이 좀 개인적인 그 공과가 많아서 공사가 많으셔서 참석을 미처 못하셨는데요. 저희 정명주 이사장님을 대표해서 인천 난협회 부이사장이신 윤병영 부이사장님의 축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.
미리 얘기하지.
미리 얘기해. 저기 연설문 하나 갖고 왔는데. <laughs>
적어서 주머니에 넣고 와야 돼.
예, 안녕하십니까. 제가 배가 나온 관계로 이거 단추를 좀 열어놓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늘 저기 이제 그 난초를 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. 역시 우리 연수난우회가 저희가 이제 저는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입회를 한 지 얼마 안 됐지만 굉장히 품종의 품성이 굉장히 좋은 난초들이 많고요. 그리고 특히 또 우리 박병호 회원님의 그 한란 또 보면은 저는 또 이런 기회로 인해 가지고 또 그 감상의 묘미를 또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20회라고 했죠? 그래 뭐 오늘 지금 제가 하는 말은 회원이 아니라 인천 난협회 부이사장님으로서 축하 인사를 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맛있어요. 조금 조금 연습하신 것 같은데 차에서. <laughs> 예, 이것으로 저희 제20회 연수난우회 엽예 품평회 개막식을 모두 마치고요. 저희 오늘 이렇게 크게 열성적으로 저희 회원분들 여러분들이 다 열성적으로 준비해 주셨지만 그중 가장 저희 김영곤 회장님께서 사실 뭐 레드카펫은 아니지만 저희 뭐 카펫이나 뭐 여러 가지 열정적으로 준비해 주신 것 같습니다. 저희 준비해 주신 김영곤 회장님의 감사의 박수를 모두 보내면서 개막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단체 기념사진 찍어야
앉아, 앉아. 아, 예.
네, 그리고 뒤에 좀 이렇게 좀 약간 넓게 좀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깨 너머로 쓰지 마시고 한 줄로 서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줄로. 한 줄로. 네. 네. 그쪽으로는 가시지 마시고.
먼저 감사. 그 난인이라고 해서 조금 생각이 좀 부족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이런 그 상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옆에서 좀 지도 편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그 개막식 후에 그 저희 연수난우회 LI밤 때 다시 LI밤 때 그 시상식은 LI밤 때 진행하도록 하고요. 먼저 오늘 그 심사를 맡아주신 그 고문 세부님을 대표해서 강성필 고문님께서 심사평 한 말씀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우리 연수난회가 품평회를 가지게 돼서 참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또 앞으로도 또 뭐 좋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실 걸로 믿습니다만은 그래도 작품들 몇몇 분이 이렇게나마 이렇게 내주셔서 참 고맙게 생각하고요. 또 앞으로 또 연수난회가 많은 발전을 할 수 있도록 다들 노력들을 좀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타 난회보다도 우리 연수난회가 작품성이나 모든 것이 앞으로 더 훌륭할 걸로 이렇게 기대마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